네, 뉴돌핀입니다. 왜 갑자기 목소리로 리뷰하냐고요? 몰라요. 제 마음이에요. 오늘은 오랜만에 리뷰인데 변신폰 디럭스 애니멀 체인저 리뷰입니다. 여기 하고 있네요. 여기 이글레인저가 있고요. 본체, 큐브 모드, 그리고 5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피규어. 당연 움직일 수 없겠지. 여기에 큐브를 잡으려고 하는 이글레인저가 있고요. 야, 큐브! 거기서! 그리고 여긴 이글, 샤크, 라이온, 엘리펀트, 타이거의 엠블럼이 있습니다. 여기는 변신놀이 설명인데 여기에는 주의, 3세 미만 사용금지, QR코드, AS, 건전지 사용 뭐 이런 게 있어요. 여기에는 변신놀이 하는 방법이 있고, 여기 이건 소환, 이거는 합체. 이렇게 회전하여 마크를 맞추자 하는데 마크가 진짜 3세 이상도 안 돼요. 그냥 돌리기만 하면 큐브가 맞춰지는 매직! 매직이라기보다는 의도한 거잖아! 자, 장난은 여기까지고요. 뜯어봅시다. 박스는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 자, 블러스터팩에서 꺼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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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고, 아, 그냥 확 부어버릴 걸 그랬나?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 자, 구성. 애니멀 체인저 본체, 아, 흔들려. 이글레인저 겁나 작은 피규어. 샤크레인저 겁나 작은 피규어. 라이온 레인저 겁나 작은 피규어. 엘리펀트 레인저 겁나 작은 피규어. 타이거 레인저 겁나 작은 피규어. 네, 이렇습니다. 뭔 이름이 유치하게 모모 레인저지. 아, 뭘 애들 보는 거구나. 근데 나도 앤데. 뭐 일단 애니멀 체인저 본체 열어봅시다. 이상한 짜잘한 게 엄청 많고 더럽게 실이 이렇게 짜잘한 게 겁나 많아요. 이렇게 돌리면 그림도 바뀝니다.
이건 손맛이 좋아요. 그리고 버튼은 12개가 끝입니다. 소환, 변신, 합체, 1, 2, 3, 4, 5, 6, 7, 8, 9. 뭐야? 왜 0이랑 샵이랑 별이 없어? 이 녀석 폰 맞나요? 전화음도 없던데. 일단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건전지는 열어보도록 하죠. 여기를 이렇게 열어주면 됩니다. 어이! 떨어뜨렸어. 오늘 쓸 건 제가 네오뉴 돌핀이기 때문에 네오를 써볼 거예요. 이 표시에 맞춰서 몰라요. 그냥 이렇게 막 넣어요. 닫는 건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이야! 자, 됐고요. 자, 전원을 온 해보죠. 정면샷. 열고 빛이 굉장히 많이 나가기 때문에 여기를 다 채울 수가 있어요. 자, 닫는 음도 있거든요. 근데 소리가 겁나 작으니까 주의하세요, 이거. 자, 숫자 버튼 눌러봅시다. 오, 잘못 눌렀다. 다시 켜줘요. 이 음은 뭘 눌러도 똑같아요. 돌려봅시다. 뭐야! 아, 이걸 설명 안 드렸구나. 먼저 돌리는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버튼을 누르고 돌리면은 그 해당 동물의 음성이 납니다. 이글 2번, Shark, Lion, Elephant. 오, 딱딱 3개 맞네요. 어떡해.
타이거, 고릴, 아이. 곡성 탈출! 이거는 그냥 일부러 자세히 안 보여드렸는데 다 똑같아요. 7, 8, 9는. 자, 한번 본격적으로 변신을 해봅시다. 먼저 이글. 아이 진짜 꼭 닫아줘요. 빨간색 LED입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 그리고 샤크 가봅시다. 파란색 LED네요. 또 눌러주면 네, 알아들었어요. 자, 얘가 이글 레인저고 얘가 샤크 레인저입니다. 모르는 사람 없죠? 모르는 사람 있는 것 같은데 뭐 없다고 쳐. 라이온 가봅시다. 이제는 단도직입적으로 말없이 그냥 갈게요.
사실 이글레인저랑 고릴라레인저 같은 인물입니다. 근데 이거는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한 개만 할게요. 빛도 안 나요. 아무 소리도 안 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해보면은 최종 폼필막의 다섯 색이 다 빛나요. 어우, 리뷰가 20분이 넘으면 안 되는데. 자, 그러면 빨리 소환도 가보도록 하죠. 여기 맞췄죠? 빨리 꺼져요. 얘들도 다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이거만 누르고 해도 똑같아요. 넘어가도록 하죠. 자, 그럼 합체를 해봅시다. 여기 맞춰줍니다. 빠른 걸 좋아하는 한국인들을 위해 다른 부분만 들려주겠습니다. 자, 이제 와일드킹 들어갑니다.
고릴라, elephant, tiger. 4, 5, 6. 와일드 킹. 고릴라, tiger, lion. 3, 5, 6. 와일드 킹.
Lion. 3, 2, 6. Wild King.
자, 이제 대망의 6단 합체를 해야겠죠.
Eagle, shark, lion, elephant, tiger, 고릴라, 기린, mole.
기린 몰까지 나옵니다. 동물합체. 근데 뭐 같으니까 앞부분 스킵하죠.
4, 3, 2, 5, 1, 6. Wild Animal King.
오, 합체 안 해준다. 이 녀석들을 왜 안 쓰냐면요. 이 녀석들은 눌러도, 아니 얘들이 들어가면 그냥 합체가 안 돼요. 뭐 7, 8, 9 이런 소리 나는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와일드 킹의 음성처럼 해보도록 하죠.
Lion, elephant. Shark, tiger, 고릴라, eagle. 3, 4, 9, 7, 8, 2, 5, 6, 1.
제가 모르고 앞부분 안 들려줬는데 앞에 띵 하는 그런 음도 없어요. 안 쓰는 애들이란 말이에요. 와, 신전사 안 언급하려고 신경 좀 썼는데? 자, 이제 모든 음성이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쓸데없이 20분이나 해버린 엄청나게 긴 리뷰 어땠나요? 다음에는 말 안 해야겠다. 아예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잊은 건 아니겠죠? 구독과, 아니, 어떻게 해야 돼? 아니, 그냥 아니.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렇다면 진짜 안녕!